가평군 설악면 사룡리 전원주택단지의 정식 명칭은 청평호수마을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청평호수의 경관을 내 정원처럼 감상할 수 있는 입지에 있습니다. 우리 단지 앞으로 탁 트인 청평호가 한눈에 보이는 경치입니다. 우리 단지는 총 14개의 필지 중 8개 필지는 분양이 완료되었고 현재 기준으로 6개 필지만 남아 있습니다. 분양 완료된 8개 필지 중 3개 필지에서 한창 공사 중이고 나머지 필지 주택 준공은 올해 봄까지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우리 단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입니다. 건폐율은 20%에 용적률은 100%입니다. 우리 단지는 현재 공사 진행 중입니다. 상하수도, 전기, 통신 등의 지중화 작업이 완료되었고 토목공사뿐만이 아니라 건축 허가가 완료된 상황으로 제한 없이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입지나 환경이 좋아 실거주 목적으로도 좋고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을 짓기에도 좋습니다. 청평호수가 보이는 전경으로 주변의 관광 인프라가 뛰어나 펜션과 같은 수익형 부동산으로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향후 청소나 관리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 유지 관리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